아침 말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신 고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과 그 땅을 단번에 취하니라. 여호수아 십 장 사십이 절. 영적 전쟁을 피하지 말자. 전쟁은 할 수만 있다면 없어야 합니다. 그러나 피할 수 없는 전쟁이 있습니다. 그것도 매일 쉬지 않고 전쟁을 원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사단입니다. 사단은 죄를 앞세워 성도와 전쟁을 원하고 성도의 마음을 죄의 열매로 채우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에서 계속 전쟁을 했습니다. 여리고를 시작으로 아이성을 정복했고 기브온은 스스로 항복했습니다. 그리고 아모리의 다섯 왕은 연합하여 이스라엘을 공격하려 했습니다. 계속되는 전쟁과 다섯 왕의 연합군은 이스라엘에게 쉽지 않은 상황이었지만 승리는 이스라엘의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도우셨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매일 치열한 영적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승리와 실패에 따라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영적 전쟁은 마음 지키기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성도의 마음은 은혜로, 성령의 열매로 채워져야 하는데 전쟁에서 실패하면 불안과 염려, 교만과 미움 같은 죄의 열매로 가득하게 됩니다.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가나안 전쟁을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죄와 싸우는 영적 전쟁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전쟁이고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사단은 죄를 앞세워 매순간 전쟁을 시도할 것입니다. 전쟁은 무섭고 두려운 것이지만 승리가 보장되어 있다면 할만하고 승리 후 얻어지는 것을 생각하면 마다할 이유가 없습니다. 영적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 담대히 죄와 맞섭시다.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이고 우리의 마음은 승리의 노래와 감사, 기쁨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여러 가지 화려한 죄와 무시무시한 죄를 무기 삼아 의기양양하게 달려드는 사단을 피하지 마십시오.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싸우십시오. 사단이 부끄러워하며 물러갈 것입니다. 승리가 보장된 영적 전쟁임을 명심하고 사단과 맞서 승리의 기쁨을 누리며 사시길 축복합니다.